안녕하세요. 저는 랑호입니다.
전 윤지예요.
오늘은 첫 영상이, 첫 영상으로 저희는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네.
아까 이름을 소개했고 저희는 로블록스만 하는 유튜버입니다.
맞아요.
제가 카메라로 찍는, 아니 뭐냐, 컴퓨터로 영상 찍는 거 몰라가지고 일단 이렇게 찍는데요.
네.
댓글로 알려주실 분들은 알려주세요. 저희는 로블록스만 하고 입양하세요도 많이 올릴 겁니다. 다른 영상도 많이 올릴 거긴 하지만
일단 어디 갈 건가요, 오늘은?
오늘은 입양하세요에 있는 점프맵을 해볼 겁니다.
입양하세요. 점프맵이 있나요?
그럼 한번 가봅시다.
좋아요.
저 따라오세요.
네.
아, 맞다. 다시 차렷!
네?
차렷!
잠깐만요. 슈?
지금 한번 순간이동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순간이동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점프!
점프.
네, 순간이동 했습니다. 우후후. 오늘 점프맵은 난이도별로 한번 해볼 건데요.
오.
일부터 끝까지 한번 해볼 거네요. 한번 일부터 가봅시다. 미니월드! 오!
미니월드.
근데 제가 미니월드를 하... 미니월드를 많이 해봤는데 길이 어딘지 몰라가지고 많이 헤맸던 기억이 있네요. 가봅시다.
전 여기가 좀 처음이어가지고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제가 일단 아는 데까지 한번 해볼게요. 떨어졌어요?
아니요.
아, 안 떨어지셨네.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떨어지면 처음부터 다시 해요.
어, 그래요? 슉? 침대네요?
여기로 가서 네, 침대예요. 저희가 좀 작아진 것 같아요.
슉?
여기 가서 내려갑시다.
슝. 일단 우리는 어디를 갈지 모르겠지만 전 여기가 처음이어가지고 처음이어가지고 음
네. 일단 한번 가봅시다.
일단 한번 잘 해보죠. 어디 갔어요?
여기 위로 올라오세요.
응? 아, 저기구나요. 슉, 슉, 오오.
어, 그 다음 여기로 어디로 내려가야 되지? 떨어져 봅시다, 한번. 여기로 오세요.
떨어지는 거 맞네.
우.
슉.
오, 여기 맞나?
저도 이런 초보 점프맵은 알기 때문에.
어, 맞는 것 같습니다.
슉, 슉. 여긴 어딘, 어, 밤이 된 것 같아요.
음, 어, 밤이면은 좀 안 보이긴 한데.
여긴 소파인 것 같은데요?
아, 저기 여기 따라, 여기.
어?
에? 왜 떨어졌어요? 안 돼! 저도 어쩔 수 없이 왔어요. 왜 가요? 왜 나가요?
네? 다시 가려고요.
빨리 오세요.
아닌가? 저도 이거 잘 모르기 때문에 다시 가는 건가요?
네. 아니, 거기 가지 마세요.
왜요?
여기로 오세요.
여기는 스폰 포인트가 없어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근데 갑자기 이게 하늘색이었는데 갑자기, 아이고, 이게 밤이 돼가지고 똥색으로 변한 것 같고요.
밤이 돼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뭐 떨어질 뻔했어요.
올라오세요.
어딘가? 여기, 여기다. 근데 밤이 돼서 잘 안 보이거든요?
그 다음 한 번에 점프.
한 번 더 점프. 여기를 조심히, 조심히.
헛.
제가 지금 방금 떨어졌던 곳이 어디, 어딘지 모르겠지만 거기가 함정인 것 같아요.
거기 제대로 내려와야 될 것 같습니다.
으아.
떨어져요! 저기 있네. 오케이. 여기 가서 한번 점프, 조심히 점프.
우. 우, 점, 쇼?
여기도 조심히 점프. 위로, 위로 올라와 주세요.
네. 여기서, 잠깐만, 제가, 제가 멈춰봐요.
네.
자, 가봅시다, 다시.
내려와 주세요.
어?
응? 왜 여기로 떨어지세요? 왜 나가요? 그리고 또
어, 나갔나, 내가? 어, 거기 있으세요. 아이고. 제가, 제, 제가 거기까지.
같이 가야죠. 뭐 유튜브인데.
일단은. 일단 저도 여기까지는, 여기까, 여기서부터는 잘 알 것 같아요, 이제.
저희는 찐남매입니다. 가짜로 하는 거 아니고 진짜 남매예요.
어디 갔어? 맞아요. 아이고, 진짜. 슉, 슉, 으짜. 이제 저도 여기까지 뭘 안, 알기 때문에 떨어질 것 같아요.
음,
슉!
맞다. 맞다. 여기, 여기 한번 서보세요. 포토타임.
어디로 쓰나요? 어디 방향으로?
여기요.
여기 방향으로. 됐어.
사진 찍을 타임.
하나, 둘, 셋.
찰칵.
찰칵.
이 정도 됐고요.
가봅시다.
갑시다 이제. 저희 스킨을 좋아해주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 유튜브를 시작하는 이유는 타주초코님을 봐가지고 마인크래프트는 못할 것 같습니다.
으아! 쇼!
돈이 없어가지고.
그건 맞긴 맞아.
한번 올라가지고 저, 한번 내려가, 한번 내려가봐요.
제가 계속 여기서 멈춰.
거기.
어디로 떠? 여기요?
네, 여기요. 아, 네, 거기 조심히.
어디로 가나요?
검은 색깔.
검은 색깔? 으차.
오, 아침 됐습니다.
아침이 돼서 이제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를 일단 조심히. 그 다음 여기로.
어, 얼른 가주세요. 제가 얼른 따라갈 테니까. 어? 벌써 끝났네요?
일 단계 끝.
오, 너무 좀 노잼인데?
그 다음 이 단계가 론리파크. 한번 가볼게요.
오, 이거.
어?
음,
이상한 게 보이는데요?
이런 데구나.
네, 뒤따라갈 테니까 천천히 좀 가주세요.
네. 오늘 목표는, 오늘 목표는 점프맵을 다 깨는 것입니다.
여긴가? 어딨나요? 어, 저 이거 좀 어려울 것 같지만 통과했어요. 슉?
아, 위로 조심히, 조심히.
슉? 슉?
슉, 슉.
슉?
저는 윤지 따라갈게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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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게 맞나요, 근데? 맞나?
근데 랑호랑 윤지는 저희의 본명 아닙니다. 진짜 이름 아니에요.
맞아요. 아이고, 여기로 가서, 오, 깜짝 떨어져.
여기 조심해야 됩니다.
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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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짜.
그쵸, 그쵸.
응? 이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끝입니다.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이 단계인데?
이 단계니까 뭐 쉬운 거였죠. 삼 단계가 네, 저기 위에 있네요.
삼 단계 말고 바로 사 단계로 가봅시다.
사 단계요? 사 단계가 오 단계가 여기 있네요.
너무, 아, 오 단계. 저 엄청, 너무 좀 쉬운 것 같아가지고, 일 단계랑 이 단계랑 단계가 올라가야 되는데.
피라미드. 아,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맵입니다.
아, 그래요?
갑시다.
어우, 좀 용암이어가지고 너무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조심히. 여기 개뼈다귀, 이거 뼈다귀입니다. 뼈다귀.
뼈다귀예요? 우와!
이거 조심.
이거 어떻게 가야 되나요?
오 단계여가지고
오, 이거 너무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이건. 으아, 으아,
오 단계가 돼가지고 좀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으아. 좀 기다려주세요.
음, 조심히.
오! 성공했어. 아, 얼른 가주세요.
알겠습니다. 지금 뭘 잘못 눌렀어요. 오!
오, 어우.
오! 오! 오!
조심하세요. 오, 오.
네, 그렇게. 그렇게.
오케이, 됐다. 아이고.
제가 지금 윤지 화면으로도 지금 보고 있어가지고 도와줄 수 있습니다.
오, 우와!
윤지로.
떨어질 뻔, 진짜 떨어질 뻔.
여기는 잠시만요. 아니요 눌러주고요. 체스판.
체스판이에요? 오.
여기로 오세요.
아, 저기 얼른 가주세요.
알겠습니다.
슉, 슉.
여기 조심하세요. 여기 함정이 있어요. 아, 자꾸 파티를 보내네. 예, 함정이 있습니다. 점프해주세요. 점프해서 와주세요. 함정이 있어요. 먼저 가주세요.
아이고. 제가 먼저 갈게요. 제가 일 등을 좋아해가지고.
안 돼! 저 떨어졌어요. 거기 가만히 있으세요. 저 빨리 가겠습니다.
아이고. 저기, 저기 보이시네요.
뭐, 보이세요?
<laughs> 너무, 예, 좀 화면을 좀 크게 했더니 보, 보이시네요.
오, 안 돼! 또 떨어졌어!
아, 저기요.
아니, 이게 좀 실수.
좋아하는 탑 맞나요?
아니,
좋아하는 맵이 맞나요? 저도 좀.
가만히 계세요. 같이 가야죠. 제가 또 기다려주셨는데.
아, 알았어요. 여기서 그냥.
아니, 또 떨어졌어!
제가 그냥 갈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너무 좀.
제가 너무 성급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좀 천천히.
거기서 떨어지면 어떻습니까?
아니, 또 떨어졌어.
어, 제가 그냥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성급히했다.
저 좀 조심히 가고 있을게요.
네. 나처럼 천천히, 천천히.
너무 좀 급한 마음을 갖고 계신 것 같은데. 떨어졌나요? 한 번 더.
음, 떨어진 것 같습니다.
네, 좀 조심히 쫓아갈게요. 슉, 슉. 여기서 저도 떨어지면 망한 거고요. 체스판, 체스판을
아니, 왜 떨어지지? 아,
제가 쫓아갈게요, 그냥. 우와! 저기 지금 여기 있어요. 한번 좀 봐보세요. 제가 여기 있어요.
근데 보이네요.
여기까지 왔어요. 예, 여기까지는 너무 좀 어려울 것 같아서 못 갈 것 같고요. 얼른 와주세요. 여기까지. 너무 좀 위험할 것 같아가지고.
왔다. 드디어 왔습니다.
으아!
저 보여요?
네? 보여요. 아주 작은 구멍으로. 이야!
다시 체스판.
이제 얼른 가봅시다. 제가 좀 일 등을 좋아해가지고 얼른 갈게요. 으아! 너무 좀 빨리 오, 빨리 오는 것 같아가지고.
조심히.
이런 건 또 조심히 가야 되죠. 으아!
이런 거는,
떨어질 뻔했어요. 우후. 으아! 초코볼인 것 같아요. 어, 잠깐, 이거 어떻게 뛰지?
이런 거는,
으!
이런 거는 쉽게!
저기 있네요.
어, 초코볼을
근데 저 여기가 어떻게 가야 되는지 모르겠거든요.
여기요? 그냥 내려와 주세요.
으아, 떨어질 것 같아. 이런 거였어요. 오, 오 단계니까 좀 재밌, 재밌고,
우프. 아니, 왜 떨어졌죠?
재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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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포기하겠습니다. 오 단계.
좋아요. 포기하고 이제 그럼 갑시다.
그러면은
갑시다. 우리 일단 어디로 갈까요?
지금 저희가 끝낼 때가 됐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기 음, 어디 갈까요?
너무 좀 엉망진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어어어!
오!
근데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 옛날에 해보셨나요?
네.
입양하세요.
입양하세요.
옛날에 했으면 저기에 있는 나무집이 있을 텐데,
나무집이요? 나무집이 어딨나요?
나무집이 있었는데 그거를 모르신다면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입니다.
우.
그러면은 다시 저희가 모여서 다시 엔딩 포즈 할게요. 어딨어요? 내려오세요.
네. 어이구.
어, 네, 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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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멈춰, 어떻게 멈춰. 어떻게 멈춥니까? 됐다.
차렷.
잠깐만요. 슉, 짠. 저 엄청 일자로 섰어요.
그럼 제가 맞출게요.
하나, 둘, 셋. 안녕.
다시.
안녕.
안녕.
와!